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어, 좌표를 좀 배웠죠.
네.
그쵸?
네.
자, 오늘은 이제 그래프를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건데, 여기 보니까 또 이제 뭐 새로운 어떤 용어들이 나오는데 뭐가 나오냐?
네.
변수가 나옵니다.
그래프, 변수, 변수.
뭐라고요? 변수란 건 뭐냐면 여러 가지 값, 변하는 값을 나타내는 문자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보통은 우리가 이제 이렇게 x, y를 사용을 하거든.
쌤, 얘 자꾸 숙제.
자, 음, 이렇게 이제 x, y라고 돼 있으면 여기 있는 이 x하고 y에는 여러 가지 값이 뭐 할 수가 있냐? 들어갈 수가 있다. 아니 그렇게 보면 됩니다. 그렇게 여러 가지 값이 들어갈 수 있는 문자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 변수, 변하는 수, 이제 뭐 이런 뜻이라고 보면 돼요. 그리고 그렇지 않은 변수가 아닌 변수와 달리 일정한 값을 갖는 수나 문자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 상수라고 얘기해. 상수. 알겠어? 응. 자, 그럼 이제 그래프라는 거는 뭐냐면, 자, 이렇게 이제 우리가 x, y라는 이 좌표는 뭘 말하는 거냐? 당연히 x축이 있고 y축이 있겠지. 그래, 안 그래?
네.
당연히 두 개 축이 있으니까 우리가 나타낼 때 이러한 순서상 이러한 모양으로 우리가 나타내는 거고, 그러면 앞에 있는 숫자는 우리는 누구라고 보면 됩니까? 어디에 됐던 것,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x값이라고 보면 되겠죠. 뒤에 건 누구 값이라고 보면 돼요?
Y,
y값이라고 보면 돼요. 알겠어? 그래서 여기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으면, 아, 이거는 x가 얼마? 일, y는 얼마?
일, 사,
그래서 x가 이렇게 한 칸 갔을 때 y가 몇 칸?
네카.
네 칸. 그러니까 이렇게 가가지고 얘는 뭐 한 칸이 이잖아. 그치?
네.
어쨌든 여기 이 점이 바로 일 콤마 사라는 점이구나. 이 콤마 육이라는 점은 이 점이구나. 이런 식으로 우리가 뭐 할 수 있어? 점을 찍을 수 있겠어? 없겠어?
있어요.
있겠지? 그러면 이렇게 점이 찍어진 이거를 갖다가, 이 모양을 갖다가 우리는 뭐라고 하냐? 그래프라고 부르겠다는 얘기야, 이름이. 그래서 여기 보니까 두 변수 사이, 두 변수라는 거는 뭐하고 뭘 말하는 거라고? x하고 y를 말하는 거야. 알겠어? 두 변수 사이의 관계, 관계라는 거는 x, y가 뭐 얼마큼 누가 더 크냐 작냐 이런 거 말하는 거야. 이거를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낸 그림을 우리는 뭐라고 하겠다? 그래프라고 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어? 자, 이런 그래프는 여기 보니까 점의 모양으로 이렇게 점의 모양으로 나오기도 하고요.
네.
직선의 모양으로 뭐 이렇게 이렇게 직선의 모양으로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이건 이제 중이 때 배웁니다. 그리고 곡선의 모양, 곡선의 모양은 이제 뭐, 뭐 이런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중삼 때 배워요. 이렇게 이제 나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알겠지? 응.
네.
자, 문제 한번 볼까?
일 번 보니까 뭐라고 돼 있냐면 자연수 x의 약수의 개수를 뭐라고 하겠다고? Y.
Y,
그러니까는 말뜻을 잘 이해해야 돼. 어떤 자연수 x가 있어. 그러면 그거의 약수의 개수가 바로 뭐가 되는 거라고? Y 값이 된다고. 그러면 x가 일일 때 일의 약수 몇 개입니까?
한 개,
하나니까 여기가 y 값이 일인 거야. 이해되겠어? 그럼 x가 이일 때 y는 뭐겠어?
두 개,
그렇지, 두 개지. 삼일 때도 두 개죠.
세 개, 아, 두 개구나.
일, 삼. 오케이, 두 개. 사일 때는?
세 개,
그쵸, 세 개. 오일 때는 두 개 이렇게 되겠지.
두 개,
그러면 얘는 일 콤마 일이니까 이 점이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 오케이?
네,
이 콤마 이는 아, 이 점이구나. 삼 콤마 이는 이 점이구나. 사 콤마 삼은 이 점이구나. 오 콤마 이는 이렇게 되는구나. 이걸 바로 우리는 뭐라 그러냐? 아, 이 관계의 그래프다. 이렇게 얘기하겠다는 얘기지. 알아듣겠습니까?
네,
자, 이것도 한 번만 볼게요. x를 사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뭐라고 하겠다고?
일,
그러니까 나머지를 y라고, 나머지를. 알겠어?
네.
그러면 오를 사로 나누면 나머지가 얼마니?
일,
일이겠죠. 육은 이, 칠은 팔은 사가 아니고 영이겠죠.
이, 삼, 사, 영,
영. 오케이. 구는 다시 일이겠지. 그쵸? 그러면 이게 바로 뭘 뜻하는 거냐? 오 콤마 일, 육 콤마 이, 칠 콤마 삼, 팔 콤마 영, 구 콤마 일. 이거를 우리가 조금 전에 했던 것처럼 나타낼 수가 있다. 이런 얘기야. 자, 이게 봐봐. 이런 문제가 이제 주로 만날 건데, 어느 편의점에서 빵 한 개의 가격을 뭐라고 하자고?
팔백오십,
엑스 원이라고 하자. 하루 동안 판매된 빵을 와이개라고 하자. 엑스와이의 관계 그래프를 나타내면 오른쪽 그림과 같다. 이런 얘기야. 자, 빵 한 개의 판매 가격이 얼마일 때? 그럼 여러분 어딜 가면 되냐?
팔백오십 원,
팔백 원이고 여기가 구백 원이잖아. 그치? 그럼 팔백오십 원은 여기 자리가 되겠지. 여기 자리.
네, 네,
맞습니까? 오케이. 하루 동안 판매된 빵의 개수는 보니까 점이 여기 찍혀 있는 거 보니까 아, 팔백오십 원일 때는 몇 개 팔리는구나?
열 개,
열 개 팔리는구나. 이렇게 우리는 뭐 할 수 있어? 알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지. 알겠지?
네,
반대로 하루 동안에 판매된 빵이 몇 개라고요?
스무 개,
그러면 빵 개수는 여기서 찾아야 되겠지. 여기는 가격, X가 가격이니까 Y는 뭐니까? 개수니까 어 이십 개를 말했으면 Y 값에서 이십이 되어 있는 이 라인 찾아보니까 여기 이렇게가 있네. 맞습니까? 그랬을 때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 보니까 얼마야?
팔백 원,
그렇지, 팔백 원이다. 이렇게 우리는 답을 할 수가 있겠네요. 여기 하나 볼게요.
자, 지희는 집에서 출발하여 육백 미터 떨어진 서점까지 갔다. 그러니까 이게 이 분 동안에 얼마큼 간 거야? 여기잖아. 그치? 어, 백 미터 간 거야. 알겠지? 그 다음에 사 초 동안에는 얼마큼 간 거고, 사 분 동안에는 얼마큼 간 거고, 이백 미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겠지.
저요?
이렇게. 이해되겠죠?
네.
자, 십 분 동안에는 얼마큼 갔냐? 라고 물어보면 이렇게 갔다라고 보면 되겠지. 오백 미터.
네.
그러면 육백 미터가 떨어졌다고 했으니까 서점에 그러면 도착한 시간은, 도착한, 도착하는 데는 얼마나 걸렸냐? 라고 보면 육백 이렇게 보면 될 것이고요. 이렇게 내려오니까 뭐가 되겠어? 아, 십이 분이 걸리겠구나. 이렇게 보면 되는 거야. 괜찮아요? 오케이. 자, 그래서 출발해서 사 분 동안 이동한 거리가 뭐냐? 사 분. 뭐가 되겠니?
사,
이백 미터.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도착할 때까지 걸린 시간이 그러면 얼마입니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십이 분이 걸렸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 하는 게 뭐냐면 우리가 그래프를 보면, 여기 잘 봐봐. 그래프를 보면 알 수 있는 것들이 있다는 얘기야. 뭘 알 수 있냐면 여기 한번 보면, 자, 여기 보세요. X가 이렇게 감에 따라서 Y 값은 어떻지? 똑같잖아. 그래 안 그래? 맞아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뭐 X가 일일 때도 Y 값이 얘고, 이일 때도 얘고, 삼일 때도 얘고, 뭐 사일 때도 얘고 이렇잖아. 그래 안 그래?
네.
우리가 이제 이런 걸 뭐라고 하냐? 일정하다랑 일정하다. 뭐라고 한다고?
일정하다.
자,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아까 봤던 뭐하고 똑같아? 도서관 가는 거 똑같겠지? 어. X가 이렇게 감에 따라 가지고 Y도 뭐가 되는 거니 얘들아? 이렇게 증가하네.
올라가요.
일정하게 증가한다. 어떻게 증가한다? 일정하게 증가한다.
일정하게.
그 다음에 이 세 번째 거는 어떻게 하고 있어? 자, 그러니까 이거야. 이 그래프의 방향을 보면 돼. 일정하다라는 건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반드시 가고 있잖아. 그치? 즉 변화가 있어 없어? 없어. 두 번째는 그래프가 이렇게 화살표 이렇게 한번 해주면 되겠지. 이렇게. 그러면 올라가고 있죠? 올라가는 거 우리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 증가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네. 세 번째 거 보니까 이렇게 이쪽에 오른쪽에다가 화살표 이렇게 해주면 뭐 하고 있습니까?
감소.
내려가고 있어. 근데 일정하게라는 말이 무슨 뜻이냐면 얘들아, 직선일 때 우리는 일정하다고 얘기해. 그러니까 증가하기는 증가하는데 일정하게라는 거는 똑같은 비율로 증가한다 그 얘기야. 내가 일 분 동안에 백 미터 갔어. 그러면 이 분이 되면은 몇 미터 가겠어? 이백 미터. 삼 분이 되면은 삼백 미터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어, 지영아! 졸려 이 새끼 지금.
자, 그래서 일정하게 얘들아, 증가한다는 얘기는 그래프가 올라가야 되고 감소한다는 거는 내려가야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런데 일정하게라는 말이 있으면 그래프가 올라가든 내려가는데 무슨 모양이라고? 직선 모양이라고. 알겠지? 따라해, 선생님 말을. 그럼 안 졸립니다. 자, 여기 봐봐.
저기 봐.
얘는 지금 올라가고 있니 내려가고 있니?
올라가고 있어요.
올라가고 있죠. 근데 그래프를 보니까 처음에는 쭉 올라갔다가 점점 어떻게?
그, 올라가다가
느리게,
조금씩 올라가, 느리게. 그러니까 점점 느리게 올라간다. 증가는 올라간다는 뜻이니까.
점점 느리게 올라간다.
알겠어?
한 번씩 올라간다.
얘는 처음엔 천천히 올라가다가 점점 어떻게 하는 거야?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점점 빠르게 증가.
빠르게 증가.
화살표 표시해 보면 되겠죠.
화살표 표시해야 되고, 감소,
점점 빠르게 뭐 한다고? 감소. 점점 느리게 뭐 한다고?
감소.
감소.
얘는 주기적이라는 말은 뭐냐면 일정한 간격을 두고 똑같은 모양이 뭐 한다는 얘기야?
네.
나타난다. 이런 뜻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나타난다.
알겠어?
알겠어요?
네.
네.
자, 봅시다.
왜 그래?
제발.
어, 다음 상황에 가장 알맞은 그래프를 보기에서 한번 골라보자 라고 얘기를 했네요. 자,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 x에 따른 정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라고 얘기했어. 알겠니? 그러면 예를 들어보자.
뭔 말이에요?
어?
뭔 말이, 뭔 말이에요?
우리
네.
정해졌어, 정해지지 않았어? 어떤 숫자가.
안 정해졌어요.
안 정해졌어요.
그러니까 x값에 따라서 y값이 어떻게 변하겠느냐, 지금 그거를 물어보고 있는 거야.
네.
x가 만약에 일이면 y는 뭐가 되겠습니까? 사가 되겠죠.
네.
x가 이면 y는 뭐가 되겠어?
팔,
팔.
팔. x가 삼이면 y는 뭐가 되겠어?
십이,
자, 보니까 얘가 한, 얘가 두 배, 세 배가 될 때 얘도 몇 배가 됐어?
두 배,
두 배, 세 배가 됐지. 그래, 안 그래? 이런 거 우리는 뭐 하냐? 아, x가 커지니까 y도 지금 뭐 하고 있어?
커진다.
커져요.
그럼 우리가 얘를 증가라 그래.
네.
증가하는데 얘는 어떻게 증가하고 있어요? 일정하게 증가하고 있지. 맞지?
네.
왜 그러냐면 x가 두 배, 세 배가 됐을 때 얘가 뭐가 되는 거야? 두 배, 세 배가 지금 되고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당연히 답이 몇 번이 답이 돼야 되겠어?
기역.
그렇지. 증가하는데 일정하게 증가하니까 기역이 답이 된다. 이렇게 우리가 조금만 집중하고 생각하면서 풀면 얼마든지 알 수 있다고. 그냥 아무 생각 없으니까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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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이게 뭐 하는 거야 지금. 니네 중학교 일 학년이잖아.
네.
그치? 좀 더 우리가 고민해보고 생각해보고 진지하게 수능 공부를 하고 그래야지. 어, 이제 한 학기 다 끝나가잖아. 그쵸? 이제 초등때 벗고 중학생답게 좀 진지하게 공부합시다.
냉.
어. 자, 두 번째.
일정하게 속력을 올리며 뛰다가, 뛰다가 속력을 유지하며 뛸 때 속력을 올리며 뛰었어. 올린다는 건 당연히 뭐가 되겠니? 증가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런데 속력을 뭐 한다고 이제?
유지.
유지한다는 얘기는 변화가 있어 없어? 없겠지.
없어요.
몇 번이 답이 되겠습니까?
리을. 리을.
그렇죠. 리을이 답이 되겠죠. 구 번. 휴대전화를 사용할 때 사용시간 X에 따른 배터리 잔량이야. 그럼 배터리 잔량은 지금 얘는 증가하잖아.
줄어들어요.
얘도 뭐 하는 거니?
증가.
증가. 얘는 뭐야? 감소.
감소.
얘는 증가했다가 뭐 하는 거야? 일정이지.
일정.
그러면은 배터리 사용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배터리 양은 어떻게 되는 거니?
소.
감소하겠지. 몇 번이 답이 되겠어?
디귿.
그렇지. 이렇게 여러분이 체크하시면 되는 거야. 이쪽 조금만 생각해 보면 어렵지 않은데 그냥 좀 이렇게 대충 보면 뭔 소리인지 잘 모를 수 있어. 알겠지? 어.
네.
자, 그 다음 십, 십 번.
어.
물을 끓였더니 온도가 시간에 따라 점점 빠르게 뭐 했다고?
높아진다.
빠르게 높아졌다고, 그치?
네.
그러니까 처음에는 천천히 가다가 나중에는 빨리 갔다는 얘기잖아? 몇 번이 답이 되겠습니까?
이응.
그치? 니은번이 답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야. 알겠습니까?
네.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지석이가 열기구를 타고 지면에서 출발해서 위로 올라갔어. 그러니까는 얘들아 몇 분 동안 올라갔을까? 몇 분 동안? 이 그래프 보니까.
육십. X분. 아, 아닌데?
자, 봐봐. 여기까지는 뭐 했어요?
올라가요.
증가했잖아. 그치?
네.
그러니까 아, 삼십 분 동안은 계속 뭐 한 거야? 올라간 거야.
올라가요.
그러다가 삼십 분에서 어디까지?
오십 분.
여기까지는 뭐 했어? 그냥 일정한 높이에 있었지, 그냥.
일정. 네.
그쵸? 그러다가 다시 뭐 했습니까? 내려왔네요. 그러니까 시간 변화를 보니까 삼십 분까지는 올라갔어. 그리고 오십 분까지는 뭐 했어? 이십 분 동안은 그냥 그 높이에서 구경을 했나 보지, 그치?
일정.
그리고 십 분 동안 지금 뭐 한 거니? 내려왔구나. 이거를 너, 너희들이 읽을 수 있냐, 그 얘기야. 자, 문제 보니까 일 번. 출발한 후 몇 분까지 열기구의 높이가 일정하게 증가했느냐? 뭐가 되겠습니까? 삼십 분이 되겠죠. 그러니까 조금만 알면은 딱 바로바로 풀 수 있어요. 출발한 지 이십 분이 지났을 때, 그러면 나는 이십 분의 위치를 여러분이 보셔야 되고, 이십 분일 때는 얘가 되겠지.
네.
그래 안 그래?
네.
높이는 몇 미터가 되겠어?
네.
백 미터가 된다. 어, 아주 잘했어요. 자, 그래서 여기는 백 미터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 삼십 분부터 오십 분까지는 열기구의 높이가 몇 미터로 일정하냐?
백오십.
그렇지. 이렇게 보니까 여기 있네요. 백오십 미터로 일정하다. 오십 분부터 육십 분까지는 열기구의 높이가 어떻게 감소하니?
어, 얘들아, 직선은 일정하게, 알겠어? 곡선은 점점 빠르게나 점점 느리게 그렇게 되는 거지.
느리게.
알겠어?
네.
어, 여기는 일정하게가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 민혁이가 천 미터 오래 달리겠습니다. 여기 한번 보니까, 자, 우리 분석해보자. 이 분까지는 어떻게 증가했어, 얘들아?
빠르게.
빠르게. 봐봐, 얘들아, 두 개야. 이렇게가 있고 요렇게가 있다고 보면 돼. 알겠어?
네.
그러면 얘는 봐봐. 처음에는 이렇게 갔다가 빠르게 간 거지, 그치? 얘는 처음에 빠르게 갔다가 나중에 뭐 한 거야? 느리게 간 거잖아.
느리게.
그러니까는 점점 빠르게 증가, 일정하게 증가, 점점 느리게 증가, 느리게, 일정하게, 빠르게, 결론은 뭐가 하는 거냐? 증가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아시겠죠?
네.
내려올 때 마찬가지겠네. 이렇게 내려올 수가 있고, 이렇게 내려올 수가 있고, 이렇게 내려올 수가 있는 거야. 알겠니?
네.
이거는 뭐가 되는 거지? 반대로 이제는 빠르게, 일정하게, 느리게 이렇게 되는 거지.
빠르게. 증가.
뭐 하는 거라고? 감소한다.
감소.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이것만 여러분이 아시면은 금방 다 해결돼. 자, 그래서 선생님이 두 개를 좀 이렇게 해서 어, 여기다 이렇게 한번 놔볼게. 애매하네, 놓기가. 이 두 가지 꼭 알아야 되는 거야. 자, 봅시다.
네.
그래서 자, 이 분까지는 어떻게 했습니까?
점점 빠르게.
빠르게 뭐?
증가.
증가. 오케이. 빠른 게 빠증. 자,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오 분까지는 뭐 했습니까?
분까지. 일정하게 증가.
그치. 일정하게 뭐 하라고?
증가.
증가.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 다음에 오에서 육 분까지.
네.
여기까지 어떻게 됐어?
천천히 점점 느리게 증가.
어, 점점 느리게 뭐 한다고?
증가.
증가. 이렇게 되겠지. 그치? 어, 그러니까 빠르게 증가, 일정하게 증가, 느리게 증가, 이렇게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어야 돼. 알겠지? 응. 자, 봐봐.
네.
십오 번. 달리기를 시작한 후, 달리기를 시작한 후, 어. 달리기를 시작한 후 몇 분까지는 이 분까지는 이렇게 되겠지. 그치?
네.
그 다음에 몇 분부터 몇 분까지는 달린 거리가 점점 느리게 증가하냐? 느리게 증가하는 건 몇 분부터 몇 분까지?
분까지.
오에서 육 분까지.
오부터
오케이, 좋아요. 오래 달리기 하는데 완주하는데 걸린 시간은 몇 분이냐? 몇 분입니까?
분, 육 분.
그치, 육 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간단하죠? 자, 여기 봅시다. 이런 문제 이제. 다음 그림과 같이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와 높이가 각각 다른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릇에 시간당 일정한 양의 물을 넣을 때 경과시간 X에 따른 물의 높이의 변화야. 알겠니?
음,
얘들아, 십팔, 십구, 이십 니네들이 봤을 때
네.
어떤 게 물이 빨리 차겠니?
십팔.
당연하죠. 왜?
아,
이 면적이 뭐하니까?
얇잖아요. 얇아요.
얇아서.
여러분 생각하면 알잖아. 컵하고 대접이 있어.
네.
당연히 물 높이가 누가 빨리 차?
대접이.
에? 컵하고 대접이요?
컵하고 대접. 누가 더 빨리 차?
컵.
컵.
당연한 거지. 이건 당연한 거야. 그치? 그러면 당연히 십팔은 누가 되겠어? 십팔은 누가 되겠어?
니은.
파란 니은.
니은이 되겠지. 니은 이렇게. 왜? 빨리 올라가니까. 그치? 그 다음에 십구하고 이십 중에서는 누가 더 늦게 차겠어?
이십.
십구가 늦게 차겠지.
아,
십구가 더 뭐하니까?
넓어요.
넓으니까.
넓어서.
그럼 네가 십구 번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네.
그 다음에 중간 정도에 해당하는 네가 몇 번이라고 볼 수 있어? 이십 번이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
이십.
자, 이거 봅시다.
음.
같은, 같은 얘기네요. 자, 이십일 번은 어떻게 되겠어? 물이 점점?
느리게 차, 아, 빨리 차요.
빨.
그 빠르게 차겠지. 왜 그러냐면 바닥 면적이 이렇게 넓었는데 바닥 면적이 어떻게 돼?
아.
좁았잖아. 그래 안 그래?
네.
그 얘기는 처음에는 늘어, 느리게 차야 되겠지. 왜? 물이 많이 필요하니까.
네.
네.
그다음 어느 순간 빠르게 차겠지.
네.
그럼 이게 몇 번입니까?
니은.
몇 번이에요?
니은.
점점 뭐 한다고? 이십일 번은 그릇의 폭이 위로 갈수록 좁아짐으로 물의 높이는 점점 어떻게 증가한다고?
디귿. 빠르게.
그렇지, 빠르게 증가한다 이런 얘기고.
디귿, 디귿.
자, 이십이 번은 니은입니까?
눈이
디귿입니까? 이십이 번은
니은, 니은.
니은.
왜? 그치, 좁았다가 넓어졌다는 얘기는 빠르게 됐다가 느려졌다 이 얘기잖아. 그치? 그러니까 밑면만 보면 되니까 결론적으로 얘는 뭐가 된다고요?
네.
니은.
예.
어, 니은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지.
네.
이십삼 번은 뭘까요?
아, 진짜 저 눈이 잘 안 보여요.
삼 번이요.
이십삼 번.
기역이요.
그치? 넓어, 넓, 넓잖아. 넓으면 뭐라고 얘들아?
느리게 차요.
느리다고. 그치?
네.
그 다음에 여기 좁잖아.
네.
뭐가 되는 거야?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느리다가 빠르게. 뭐 몇 번, 몇 번이 되겠습니까?
기역.
기역.
기역번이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 알겠어요?
네.
네.
이십사 번 얘는 반대가 되겠지?
네.
네.
얘는 몇 번이 되겠어?
리을.
리을번이 우리가 찾는 뭐가 된다? 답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